오늘 한 이십 킬로미터 조금 더 걸으셔야 되거든요.
건봉사가 고성군의 팔 경 중에 제일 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 찍었으면 좋겠고 사 점 구 점 인턴으로 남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출근 다섯 번째 출연자 국립통일교육원 교육연수과 일 일 인턴 문효민입니다. 다른 분들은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보이시나요? 해가 중천에 떠있는 시간에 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턴 최초로 일 박 이 일 일정을 함께 하게 됐습니다. DMZ 평화의 길 통일 걷기라는 행사인데요. 경기도 연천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백구십 킬로미터의 접경 지역을 같이 걸으면서 평화통일에 대한 의지를 다지는 행사입니다. 칠 일차 행사에 함께 걷게 될 예정입니다. 인턴분들 보니까 촬영하시면서 한 가지 미션을 다 하시더라고요. 제가 내일 고성군에서 걸어야 할 거리가 이십일 점 구 킬로미터예요. 운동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제 미션은 내일 완주입니다.
Wow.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인턴이 왔습니다. 네, 문효민 인턴입니다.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잘 지켜봐 주십시오. 네, 출발하겠습니다.
but you got, you got me unsteady.
오늘 한 이십 킬로미터 조금 더 걸으셔야 되거든요.
이십 킬로미터요?
한 네 시 정도까지 아마 걸으실 거예요. 가이드나 이런 거 준비하셨다 그러던데
건봉사 가이드북도 만들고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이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거 제가 하는 건데
제가 가이드를 할 건봉사까지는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봉사에 대해서 설명을 준비해 왔다고 합니다.
건봉사가 고성군의 팔 경 중에 제일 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시다시피 건봉사가 한국전쟁 이후에 대부분 소실이 되면서 저희가 곧 보러 갈 불이문밖에 남지가 않았는데요. 그 불이문 돌기둥에도 총탄의 흔적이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총 열여섯 차례 격전지였다고 하니까 그럴만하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이건 최신 업데이트된 건데요. 고성군에서 여기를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가지정문화재가 되면 계획적인 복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건봉사가 복원이 되면 큰 의미가 있겠죠. 감사합니다. 사무관님 오늘 하루 종일 걸으셨는데 평소에는 하루 어떻게 보내세요?
네. 통일걷기 행사가 있으면 나와 있긴 하지만 안에 있을 때는 뭐 다음 행사 준비라던가 그 전에 했던 행사들 결과 보고라던가 유관기관 협의할 건들 이런 거 정리를 하고요.
연수과에 특별히 소개하고 싶으신 업무가 있으시다면 뭘까요?
요즘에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제 북한이나 통일과 관련돼서 부정적 인식이 좀 많은 조사들이 있어서 그런 인식 전환이나 그 이공삼공 세대들의 좀 전문성 강화라든지 그런 측면으로 교육과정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연령대 비슷한 분을 만났는데 행사에 참가하기 전후로 평화통일에 대한 생각이나 뭐 그런 게 좀 달라진 게 있을까요?
크게 생각은 안 해봤었는데 이렇게 접경 지역도 가까이서 걷고 북한과 이렇게 가까이 두고서 분단된 채로 살아가는 게 슬프다는 게 몸으로 느껴져서 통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더 커졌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무관님 밥 같이 먹어요.
네, 오세요.
오늘 참가하신 분 후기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내가 이 길을 걸을 수 있을까 너무 걱정했는데 끝이 거의 보이는 지점에 오니까 너무 뿌듯하고 모든 것에 감사해요.
음, 그쵸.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너무 행복했죠. 함께 걸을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이고 통일을 염원하면서 걸었다는 의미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통일 걷기 하고 나서 통일이나 남북관계에 대한 생각이 좀 변화가 있었을까요?
직접 와서 걸어보니까 더 애정이 생겨서 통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더 들었어요.
음, 힘든 거 있으세요?
제가 힘든 거는 어 특별하게 없는데 없어요. 네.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내일 해단식을 마지막으로 총 팔 회 했던 것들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내년에는 통일부 본부에서 인프라 구축 사업을 위주로 내년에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사 킬로미터 남았대요. 사 킬로미터만 걸으면 집에 갈 수 있어요. 그만 찍었으면 좋겠고, 전 지금 너무 힘든데 저분들은 안 힘든가?
와우.
이번 행사 준비하시면서 가장 신경 쓰셨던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뭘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참가자분들 안전, 다치지 않고 이 행사를 다 즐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코로나랑 아프리카 돼지열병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여기 온 사람들 가운데 내가 제일 고령자예요.
근데 지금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힘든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불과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반?
시작할 땐 못할 줄 알았는데 끝이 나네요.
우리나라 속담에 천리길도 뭐부터?
한 걸음부터.
그럼.
평화도? 한 걸음부터.
그럼.
<laughs> 드디어 통일 걷기 이십일 점 구 킬로미터 일정이 끝났습니다.
엄청난 거리를 다 걸으시고 가이드도 해주시고.
가이드는 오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어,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 정도 되는데, 예, 영 점 일 점은 참가자분 데리고 좀 더 일을 하시다가 돌아가시면 어떨까.
아, 사 점 구 점? 저, 저, 저요? 사 점 구 점 인턴으로 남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관광 코스인 해파랑길에 왔습니다. 삼십 분 정도 더 관광을 마친 후에 퇴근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끝나서 말인데 통일되면 이 통일 걷기 사라지나요?
백두산 등반해야죠.
시작할 땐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참여자분들의 어떤 통일 의지와 열정을 함께 하다 보니까 끝을 맞았습니다. 저는 이제 진짜 진짜 집에 가볼게요. 백두산 가자. 저질 체력인 제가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그만하고 싶어 진짜. 운동이랑 안 맞네.